반갑습니다, 여러분. 당신의 건강을 항상 응원하는 저는 조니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11월 달쯤에 약속했던 그 후배들에게 나눔을 실천하겠다는 약속을 지키려고 하는데요. 다행히 바로 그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대상자가 바로 잡혀서 조금 있다가 오후에 나눔을 실시하려고 해요. 어려운 아이들이 아닌 그냥 이 오수에서 자라고 있는 이 친구들에게 하나의 그냥 희망을 주고자 하는 의미로 이렇게 나눔을 실시하려고 합니다. 뭐라고 해야 하나요? 어른들이 항상 사람들에게 말하지만 어른이 된 만큼 그만큼의 행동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해야 하나? 그 책임 중 한 가지를 이렇게 나눔으로 실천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. 원래는 물품으로 전달해 주려고 했으나 제가 핑계 아닌 핑계로 바쁜 사정상 그냥 현금으로 전달해 주기로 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는 구독자분들에게 그냥 나눔을 통해서 내 인생에 뭔가 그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로 이렇게 하는 것이고요. 제가 오랫동안 원했던 것이기도 해요. 만 항상 모으면 뭐하나요? 무엇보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보람을 느끼는 일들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느 연설 영상에서 봤어요. 내가 오래 사는 것은 의미가 없다. 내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. 정말 뜻깊은 말인 것 같아요. 저 또한 그 말에 공감을 하고 이렇게 제가 하루하루 보람 있고 또 내 삶의 패턴을 좀 변환시킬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그리고 나눔도 하는 것이고요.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은 이 영상도 보시고 나눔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이번에 나눔을 할 수 있는 장소는 오수양궁. 나눔을 하는 아이는 오수양궁부입니다. 라고 하긴 좀 그렇지. 삼촌이라고 해야 하나? 원래 쌀이나 그런 물품으로 주려고 했는데 그것들 때문에 오늘 준비를 못했어요. 원래 편지도 준비하고 이렇게 전해주셨는데 그렇게 노래를 그냥 선물을 좀 드리고 돈 많이 쓰고 항상 화이팅. 자, 오늘 이렇게 저의 오수 후배님께 나눔을 실천했습니다. 그 친구 상당히 밝은 아이였고요. 앞으로 미래가 촉망한 아이니 저도 그렇고 모든 우리 구독자분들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이렇게 미루고 미뤘던 나눔을 실천할 수 있어서 정말 저 기쁘고요. 앞으로도 계속 정기적인 나눔을 실천할 테니 여러분들이 꼭 응원해 주시고 또 저의 행보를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도 지금 시간 혹시나 어른으로서 선배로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계신가요? 자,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 오수중학교 양궁 지도자를 맡고 있는 정의수라고 하고요. 오늘 조니 홈트레이닝 그 조니님께서 저희 양궁 선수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영상 편지 올립니다. 이런 시골에 어려운 선수들한테 도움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앞으로 힘을 얻어가지고 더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니 홈트레이닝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